이번에는 거북이를 접어볼 거예요. 접기 시작할게요. 뿅! 이렇게 세모를 접어준 후에, 아 그리고 또 가위도 필요해요. 그리고 또 이 부분을 여기까지 이렇게 접어주세요. 됐으면은 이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됐으면은 이 부분을 이쪽까지 내어주세요. 이 뾰족한 지점까지. 그리고 이, 이렇게 모양이 됐죠? 그럼 또 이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또 이렇게 모양이 됐으면은 이 부분을 바깥으로 나오게 해주세요. 이 부분을 이쪽으로 이렇게 됐으면은 또 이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이런 모양, 이런 모양이 됐으면은 이제는 가위가 필요해요. 이쪽이 두 장이거든요. 그래서 이 여기 있는 이 한 장을 여기 보면은 이 한 장이 있을 거예요. 이 부분이요. 이 부분을 중앙까지 잘라주세요. 이 정도 잘랐으면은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또, 또 이쪽도요.
완전 뒤로, 뒤로 돌려보면 거북이의 발이 다 생겼죠? 그 다음은 거북이 얼굴을 접을 거예요. 얼굴을 다시 뒤집어 가지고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준 후에 이거를 다시 나오게 해주세요. 그럼 거북이에 이런 얼굴이 생겼죠? 이런 얼굴이 생겨요. 그 다음에 또 뒤로 돌려가지고 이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또 이쪽도요. 그러면은 이렇게 거북이가 완성됐어요. 엄청 쉽죠? 다음에는 더 재밌는 종이접기 찾아올 테니까 기다리고 있으세요. 이게 거북이입니다. 영상 끝났어요. 끝!